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마을 제일 뒤쪽 산자락에 쌍둥이 촌집이 붙어서 비어져 있는 집이 있습니다. 오늘은 시청자 여러분들과 함께 이 쌍둥이 집을 한번 둘러보고자 합니다. 이 집은 감나무 하나를 사이에 두고 양쪽으로 거의 붙어 있는 쌍둥이 촌집인데요. 우선 볼 때는 두 가구가 함께 귀농해서 살면 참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기가 들어가는 입구입니다. 문간채에 딸린 방인데요. 예전에 이 집이 살다가 이 떠나실 때 모습 그대로 간직하고 있습니다. 이 문이 많이 손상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예, 첫 번째 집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마당으로 들어왔는데 비어둔 지 상당히 오래되어 보입니다. 집이 안 보일 정도로 이 잡초와 나무가 많이 자라 있는데요. 예, 상태가 많이 좋지 않습니다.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는 이런 집을 수리해서 살라고 한다면은 이 살 수 있는 분이 몇 분이나 계실지 잘 모르겠습니다. 요즘 이런 폐가에 가까운 촌집을 올리면은 이런 집을 어떻게 수리해서 살라고 하는지 도저히 이해가 가지 않는다. 예, 이런 식으로 거의 악플에 가까운 댓글을 다시는 분들이 몇 분 계신데요. 그런 댓글도 이해가 가는 측면이 있습니다. 원체 요즘 어, 현대인들은 아파트 문화나 이 안락하고 깨끗하고 위생적인 집을 선호하고 또 그런 집에 사는 게 익숙해져 있으니까 예, 이런 집을 수리한다거나 그렇게 해서 이런 집에 이 산다고 생각하면은 예, 현실적으로 적응하기가 쉽지 않으리라는 생각도 듭니다. 예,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내가 이런 집에 살 수 없다고 해서 예, 모든 사람들이 이런 집에 살 수 없다 이렇게 간주하는 것은 저는 무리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 또 그것은 옳지도 않다고 생각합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지금까지 제가 시골에서 살았던 어, 촌집들 이 상태가 이 집보다 이 과연 양호했을까 하는 어, 그런 생각도 듭니다. 거의 대부분 이 집하고 상태가 비슷하거나 더 나쁜 환경에서 저는 살아봤는데요. 예, 하지만 불편할 뿐이지 이 살 수 없는 집은 결코 아닙니다.
그리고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중에서 연세가 아주 많으신 분들은 이 어렸을 때 이렇게 상태가 열악한 어, 촌집에서 이 성장했던 분들도 많이 계시리라는 생각이 듭니다. 또 그렇지 않더라도 우리 선배 세대나 부모 세대는 틀림없이 이런 집에 살았을 것입니다. 예, 따라서 어, 현대인들이 이런 집에 쉽게 적응해서 살지 못한다고 하더라도, 예, 저는 사람은 누구나 적응하면은 어, 우리 선대 세대들이 살았던 만큼 틀림없이 이런 집에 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아파트와 비교해서 물론 불편한 측면이 많이 있지만 또 장점도 분명히 있습니다. 예, 첫 집을 둘러봤고 바로 붙어있는 두 번째 집인데요. 딱 쌍둥이 촌집입니다. 크기도 비슷하고 구조도 비슷합니다. 옆에 부엌이 있고 또 마당이 있고 마루가 있고 서까래가 있고, 예, 또 두 집 다 공히 흙집입니다. 흙으로 된 집입니다. 예, 정말 뜻 맞는 분이 있다면은 저는 수리해서 들어와서 충분히 살 수 있는 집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현대인들은 사실은 집을 손수 짓거나 또 아니면은 집을 손수 수리하거나 하는 즐거움을 거의 어, 느껴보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또 실제로 느끼려고 이 시도조차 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제가 이 촌집을 옮길 때마다 구두를 수리하고 또 지붕을 수리하고 또 아궁이 구들장을 수리하고, 예, 이런 경험을 통해서 이 느껴본 것은 집을 수리하거나 또 집을 짓는 것은 그 어떤 즐거움 못지않게 사람들에게 큰 즐거움과 또 보람을 어, 가져다 주고 성취감 같은 것을 느끼게 해줍니다. 예, 이런 즐거움을 현대인들이 잊어버리고 산다는 게 좀 안타까운 측면이 있습니다. 얼마든지 이 노동력이 충분히 있습니다. 누구나 큰 집이 아니라면은, 예, 이 정도의 어, 규모의 집이라면은 좀 도움을 받고 한다면은 이 사람 몸이 적응하고, 예, 좋은 흙냄새를 맡고 또 나무 향을 맡으면서 집을 충분히 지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아파트 같은 것은 뭐 개인이 짓기에는 무리가 있지만 예전에는 이런 집들을 주인 손을 거쳐서 지은 집들이 많이 있습니다.
예, 여기가 방인데 예전에 살던 모습 그대로, 어, 남아 있습니다. 예, 천정의 모습은 상태가 상당히 양호하고요. 지붕이 새거나 하는 그런 모습은 찾아볼 수 없습니다. 아마 교회 다니셨던 분인 것 같는데요. 십자가가 달력이 하나 걸려 있습니다. 천구백구십구 년 이월달 달력입니다. 천구백구십구 년 이월달까지 아마 사람이 살은 듯 합니다. 예, 어머니 은혜 이런 이, 그 카네이션이 걸려 있는데요. 아마 어르신이 살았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이 흙집 두 채를 둘러보면서, 어, 제가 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사실 인간이라는 것은 개인이 평생 살면서 경험하고 학습하고 교육받은 틀 안에서, 예, 그 범위 안에서만 이 사고를 하는 것 같습니다. 예, 하나의 고정관념 같은 그런 건데요. 이 요전 앞에 제가 이 사람을 소개하는 그런, 어, 프로그램을 준비해서 영상을 올려드렸는데, 이 나이가 들어서 절대적으로 이렇게 주장하시는 분이 있습니다. 나이가 들어서 결코 재혼을 하거나 사람을 만나면 안 된다. 무슨 시중을 들다가 병치레 간호하다가 인생이 끝난다. 이렇게 주장하시는 분, 아주 단호하게 이렇게 주장하시는 분들, 어, 댓글이 많이 보였는데요. 물론 대다수가 그렇게 저는 생각한다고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예, 하지만 그렇게 아주 강하게 이렇게 주장하면서 이 자신이 주장하는 게 마치 진리인 듯 이렇게 주장하시는 분들, 어, 상당수 계시다는 게 좀 놀랐습니다. 예, 여기 박쥐가 있는데요. 깜짝 놀랐습니다. 예, 조금 움직이는데요. 이 살아있는 것 같습니다. 예, 하던 얘기를 좀 마저 해볼까 합니다. 저도 혼자 살고 있지만 저는 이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혼이나 사별 후에 재혼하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저처럼 혼자 살고 싶어 하는 사람은 또 적성에 그게 맞으면은 그 길을 선택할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제가 혼자 산다고 해서 이 대다수의 사람들, 결혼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 재혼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이 재혼하면은 불행해질 거라는 그런 단정적으로 생각하는 것은 어 저는 좀 이 이치에 맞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삶의 방식은 개인 성향이나 선택의 문제지 뭐 옳고 그름이 있을 수가 없고, 또 재혼 후에 상당히 어 행복하게 이렇게 삶을 꾸려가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이 계십니다. 그래서 재혼 무용론을 주장하시는 분들, 나름대로 개인의 경험이나 또 주위의 사례를 분석해서 말씀하시는 거겠지만 모든 사람들에게 똑같이 적용되는 그런 사례는 아닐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이 집도 마찬가지입니다. 수리해서 결코 사용할 수 없을 것 같고 적응해서 살 수 없을 것 같고 꼭 귀신이 나올 것만 같은 이런 집이지만, 예, 분명히 필요한 사람이 있고 또 이런 흙집을 좋아하고 또 수리하고 어, 이런 것에 보람을 느낄 그런 분이 충분히 있다고 생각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친구와 친구, 또 형제, 자매, 또 부모와 자녀 딱 두 가구 정도 귀농해서 잘 수리하고 이 가꾸면은 참 좋을 것 같은 쌍둥이 촌집 여러분들과 함께 둘러봤습니다.